안녕하세요. 저는 쏭튜브의 안주인 배우 채송화입니다. 제가 최근에 남편이랑 그 저의 일상을 담은 내겐 너무 사랑스러운 그녀라는 컨텐츠를 만들어 가려고 그 첫 번째 시리즈로 크롱편을 업로드했는데요.
나는 크롱이다.
근데 너무 신기하게 한 십오 년 전 제가 이제 용인대학교 연극학과 재학 시절에 찍었던 현장르포 동행이라는 프로그램을 보고 오셨다는 분들이 댓글이 막 하나 둘 달리는 거예요. 그, 그, 어? 신기하다. 십오 년 전인데 나를 아직까지 기억해 주시다니. 그렇다기엔 너무 많은 분들이 오시는 거예요. 그래서 이게 무슨 일이지? 해서 봤더니 케이비에스에서 그때 그 다큐 프로그램들을 이제 다시 편집해서 제 업로드를 하고 계시더라고요, 유튜브에. 그래서 저도 너무 오랜만에 저의 스물다섯 그 시절을 보게 된 거예요.
기억이 나지 않아요. 근데 된장찌개가 너무 맛있다 진짜.
와, 진짜 제 얘긴데도 제가 보면서 막 울컥하고 나 진짜 열심히 살았구나 하면서 감회가 남달랐어요. 그때 당시에 댓글로 막 저한테 응원해 주시고 애정을 막 표현해 주셨던 분들이 정말 많았거든요. 근데 십오 년이 지난 지금도 여전히 저를 기억해 주시고 응원과 애정을 보내주시는 걸 보면서 진짜 너무 감사하고 행복했어요. 그리고 지금 제 근황을 너무너무 궁금해 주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일일이 막 댓글을 달고 싶고 그랬는데, 심지어 이분 뭐 지금 별다른 그런 거 없는 거 보면 그냥 일반인으로 살고 계신 거 아닌가요? 막 이런 댓글도 있었어요. 음, 제가 다 읽었죠. 그래서 어, 어떻게 해야지 했는데 남편이 어, 지금까지 저를 기억하고 응원해 주시고 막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너무 감사하니까 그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직접 근황을 한번 올려보면 어떻겠느냐. 졸업을 하면서 대학로에서 연극도 하고 영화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, 뭐 검은 사제들, 그리고 최근에 김희선 씨, 유해진 씨랑 같이 찍은 달짝지근해 드라마는 정말 제가 다수의 작품에 조단역으로 출연들을 많이 해왔어요. 그래서 입봉 작품은 어, 원시가족 뚜따 패밀리라고 제가 이제 원시인 분장을 한 이비에스 거였고, 그 뒤로 이제 버디버디라고 골프 드라마 있었어요. 유이 씨랑 함께 했던, 거침없이 하이킥 하셨던 김명욱 감독님 사단에 김정식 감독님이 하셨던 그 너의 등짝에 스매싱. 거기서 제가 간호사 역할을 했었는데 아주 반전 있는 간호사 역할을 했었죠. 비 씨랑 더 글로리의 그 악랄한 악역으로 지금 한창 인기몰이 중이신 임지연 씨랑 같이 그 웰컴 투 라이프도 촬영을 했었고,
받고 있지요. 당신은 좋다 좋다. 응, 응, 응.
축복합니다.
근데 나 너무 속상하다.
황정음 씨랑 그 비투비 육성재 씨가 나온 쌍갑포차에도 출연을 했었고, 크라임 퍼즐이라고 윤계상 씨랑 고아성 씨 나온, 제가 또 단편 영화 푸어파이터라는 작품으로 어, 영화제도 참석해보고 그 충무로 단편 영화제에서 여자 연기상도 수상하는 영광을 누려보았더랬죠. 계속해서 저는 그렇게 배우로서 활동을 간간히, 뭐 많은 분들은 모르시지만 그래도 꾸준히 해왔고, 배우 이외의 활동도 열심히 하곤 있어요. 왜냐면 사실 배우 활동만 해서는 제가 먹고 살 수가 없었거든요. 그래서 음, 저는 이벤트나 행사도 제가 너무 좋아하는 일이었기 때문에 계속 해왔고, 그 이벤트랑 행사를 하다 보니까 막 율동도 하고 막 이렇게 되잖아요. 그래서 춤을 엄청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그런 안무팀 활동을 좀 했었어요. 제가 약간 통통 뚱뚱을 막 오가다 보니까 춤을 잘 출 거라는 생각을 안 하는데 제가 춤을 좀 꽤 추거든요. 그래서 안무팀에서 조안무를 겸하면서 어, 안무팀 활동을 막 했었는데, 그때 군부대 위문 공연을 가는 기독교 문화 선교 단체 그 더웨이라는 팀이 있었어요. 이제 아미걸스 활동을 좀 했었죠. 논산훈련소에 가서 우리 장병들 앞에서 춤을 추면서, 바로 그때 어, 제가 지금의 제 남편인 HERO님을 만나게 돼서 연애를 일 년 동안 하고 결혼에 골인해서 지금은 이렇게 주니어가 아, 여기 있어요. 이제 한 달 뒤면 태어날 우리 심쿵이에요, 여러분. 전 이렇게 가정도 꾸리고 아이도 임신하고 정말 잘 살고 있어요. 그리고 무엇보다도 저에게 가장 큰 변화 중에 하나라면 연기를 가르치는 선생님으로서 이 직업의 세계에 좀 발을 더 넓히고 있는데, 선생님이라는 직업이 저한테 생각보다 너무 잘 맞더라고요. 그래서 최근에 그 오마주라는 연기 아카데미에서의 첫 제자였어요. 이제 배우로 데뷔를 해서 상업영화 어, 리바운드라는 농구 영화에 캐스팅이 돼가지고 어, 촬영을 마쳤고 이제 개봉을 했죠. 오디션 진행, 뭐 중간들 과정들을 모두 다 같이 함께하고 촬영을 하는 동안에도 계속 소통하면서 연기를 같이 만들고 그 고민하는 걸 제가 다 지켜보고 막 이렇게 했는데 이게 영화가 만들어져서 개봉을 하고 저를 이제 브이아이피 시사회에 초대해줘가지고 무대 인사하는 모습을 보는데 와, 이게 제가 배우로서 느끼던 거랑 또 다른 뭉클함이 있더라고요. 지금은 제가 임신을 했다 보니까 막 상업 작품이나 뭐 드라마나 영화를 막 찍을 수는 없었어요. 왜냐면 제가 재작년에 좀 개념 없이 철딱서니 없이 임신을 했는데 촬영 간다고 막 그렇게 하고 막 일한다고 막 이렇게 해서 제 몸을 돌보지 못해가지고 첫 번째 임신을 계류유산을 한 거예요. 그래서 그때 많이 힘들었었지만 아이를 잘 보내고 천국에서 다시 만나자는 약속을 하면서 저희 랩하는 피디, 저희 남편 HERO께서 See You Again이라는 노래를 또 만들어 내셨죠. 궁금하신 분은 저희 남편 채널로 가셔가지고 들어보시면 어, 슬프지만 희망이 있는 위로와 응원이 있는 곡을 들으실 수 있어요.
더 많이 오래 사랑해주지 못해서 미안해. 우리 천국에서 꼭 다시 만나자. 그땐 더
그렇게 아이를 보내고 나서 이번에는 나름 되게 조신하게 보냈어요. 그래서 가정에 충실했죠. 한 가정의 엄마, 한 남자의 아내로서 준비를 해가는 과정도 있었죠. 제가 이제 결혼 삼 년 차거든요. 그래서 어, 배우로서도 사람으로서도 정말 열심히 살아왔다. 지금은 아이와 가정에 충실하고 있지만 아이를 출산하고 또 여전히 전 배우로 살아갈 거고 여러분한테 좋은 작품으로 어, 또 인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할 거거든요. 그리고 그 전에 어, 제가 배우로서 막 꿈틀꿈틀 되고 싶을 때마다 저희 랩하는 피디 우리 히어로님께서 소소하지만 깨알 재미가 있는 컨텐츠로 저를 여러분과 이렇게 만날 수 있고 소통할 수 있게 해줄 예정이니까요. 저희 송튜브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좋아요, 구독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네, 이런 것도 좀 해주시고 또 이렇게 댓글이랑 이런 부분이 저는 진짜 너무 힘이 되는 것 같아요. 재밌고 엄청 열심히 보게 돼요. 물론 다들 좋은 소리만 하는 게 아니어서 어, 근데 이제 저는 좀 걸러 읽을 수 있는 성숙이 조금 더 된 사람이니까 마음껏 달아주시면 제가 알아서 잘 걸러서 드릴게요. 아, 저는 걸러 들을 수 있는데 제 그 방송 속에 나온 제 주변 사람들이 욕을 좀 먹었다는 얘기를 제가 뒤늦게 알았어요. 학교 선배들이라던가 저희 엄마, 오빠, 어, 저는 진짜 괜찮거든요. 그런데 어, 다른 분들은 좀 지켜주세요. 어, 그때 당시 십오 년 전에 저희 엄마랑 오빠는 아팠거든요. 마음적으로도 육체적으로도 많이 아프고 힘든 상황이어서 그렇게 막 저, 저한테 막 의지하고 막 저한테 이렇게 할 수밖에 없었던, 제가 괜찮으면 되는 거잖아요. 그죠? 근데 그때와 사뭇 다르게 제가 결혼을 했잖아요. 근데 저희 엄마가 그 누구보다 더 든든하고 정말 많은 부분에서 저를 도와주고 버티게 해주는 큰 힘이 되어주고 계시거든요. 그때 엄마와 지금 엄마를 생각하면 너무 많이 다른 것 같아요. 제가 방송 보다가 저희 엄마 모습을 보고 저도 많이 울었거든요. 그때는 너무 많이 약해져 계셨고, 어, 아프셨고 지치셨었고 힘이 드신 상태셨으니까요. 오히려 지금이 더 약간 에너지 있으신 것 같아요. 예. 그런 저희 어머니, 제 주변 지인들에 대한 어, 좋은 부분을 많이 봐주시고 혹시나 뭐 좋지 않은 부분이 느껴지실 수 있잖아요. 그러면 막 댓글에 막 이렇게 안 좋게 말씀해 주시기보다는 그냥 아, 이런 면이 있네라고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여러분, 근데 제가 이렇게 근황을 알리는 것조차도 조금 민망하긴 하지만 그래도 변함없이 저를 응원해주시고 사랑해주시고 관심 가져주시는 여러분 진짜 너무 감사드리고 그런 사랑과 관심에 더 부응하고 싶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. 그래서 좋은 소식으로 어, 여러분들에게 되갚아드리고 싶고 보답해드리고 싶고 진짜 감사한 게 많은 분들이 진짜 많은데 그분들에게도 어, 덕분에 이렇게 잘 살고 있다, 잘하고 있다 이런 모습들을 많이 많이 보여드리고 싶어요. 그리고 저로 인해서 뭐 제가 뭐 잘나서가 아니라 어떤 의미로든 어, 응원과 힘을 가지신, 받으신 분들이 있다면 어, 그거에 실망스럽지 않은 제가 될 수 있도록 끝까지 제 사는 날까지 파이팅해서 행복하게 열심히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감사해요. 앞으로도 지켜봐 주세요.
하루가 멀다 하고 설레인다. 기다리고 있잖아 baby. Just only you. 기다리고 있잖아 baby. Just only you.